오늘은 행정사도 중소기업 사업자가 될 수 있느냐 라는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예, 많은 분으로부터 행정사를 개업하면 돈이 되느냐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아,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답변이 좀 곤욕스럽긴 했지만 에, 결론은 하기 나름이다 라고 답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행정사를 개업하여 큰 돈을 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열었던 사무실도 폐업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물론 돈 버는 것이 최종 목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개업을 했으면 어느 정도 수입은 당연히 있어야 하겠죠. 아, 그런 관점에서 어, 이 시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천십구 년 오월 서울 강북구 미아리에서 행정사를 개업했습니다. 강북구는 현재 제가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제가 공무원으로 근무도 했었고 퇴직 후에는 단체장으로 출마도 했던 곳이라 저에게는 익숙한 곳이라 저는 강북구에서 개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행정사를 하면서 상담 전화를 많이 받게 되는데, 예, 상담 전화를 받으면 제일 먼저 상담 요지를 파악한 다음 관련 내용에 대해 법령, 판례 등을 조사하여 즉시 자료화합니다. 에, 상담 제목, 이름, 에, 또 상담자가 사는 곳 등을 파일 제목으로 만들어 언제든지 즉시 찾아볼 수 있도록 자료화합니다. 이 자료화를 해 놓아야 다음에 다른 그 유사한 상담이 왔을 때 즉시 답변하여 상담 내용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있구나 라는 그 신뢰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그 자료화한 파일이 백 건을 훨씬 넘었고 그 파일을 정리하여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은 나도 행정사 탐정이라는 제목으로 책을 만들었습니다. 나도 행정사 탐정에는 음주운전, 교통사고, 공무상 요양, 소청심사, 사단법인 설립 등 세상 살아가면서 닥칠 수 있는 거의 모든 문제가 망라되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책은 행정사 자격시험 또는 행정사로 개업하는 사람들에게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본책이 개업한 행정사들에게 실무사례 필독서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제가 대표로 있는 사단법인 지구촌 안전연맹에서는 탐정 자격증을 발급하고 있습니다. 아, 이때 에, 탐정 자격교육을 하면서 아, 본 책을 아, 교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으로부터 중소기업 확인서를 받았습니다. 에, 중소기업 확인서를 받으려면 에, 매출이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이 자료 제출이 잘 통과되어 중소기업 확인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용도는 공공기관 입찰용입니다. 공공기관에서 앞으로 행정 문제에 대해 컨설팅 등 문제로 입찰을 띄우면 참가해 볼 계획입니다. 모든 문제가 그렇듯 행정사도 혼자서 하는 업종이 절대 아닙니다. 다른 행정사, 법무사, 변호사와 협업해야 하고 특히 탐정들과 일을 같이 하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에, 이제 많은 분들이 행정사를 개업하여 당당한 중소기업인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맡은 바 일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행정사 탐정 채수창이었습니다.